자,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. 이렇게 또 한 주가 시작되고요. 아, 여기 보니까 이제 물대기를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이제 다음 달 되면은 이제 모내기를 시점으로 해서 이제 벼농사가 시작되는데, 보통 우리가 농번기라고 하잖아요. 농사가 가장 번성한 시-, 바쁜 시기, 농부들이 가장 바쁜 시기를 우리가 농번기라고 하는데, 우리가 그 모내기 할 때, 그 모를 논에다 심을 때, 그 다음에 논 맬 때, 논, 논 주위에 있는 뭐 피, 그 풀, 잡풀들 뽑을 때, 그 다음에 수확할 때, 이렇게 바쁜 나날이 있는데, 또 요즘 들어서 또 가장 바쁜, 농부 말고 또 가장 바쁘게 시기적으로 바쁜 게 있죠. 그게 뭐냐면은 벌입니다. 이 벌이 그 꽃을 찾아가서 그 꽃가루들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, 이렇게 바람이 불어서 벌이 많이 없어졌다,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, 농부들이. 그 말은 뭐냐면은 수확량이 줄어든다는.